연평도 포격은 2010년 11월 23일 오후 2시 30분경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대한민국 인천광역시 옹진군 연평면의 대연평도를 향해 포격을 가한 사건이다. 이에 대한민국 해병대는 피격 직후 대응사격을 가하였으며 대한민국 국군은 서해 5도에 진돗개 하나를 발령한 뒤 곧 전군으로 진돗개 하나를 확대 발령하였다. 이 사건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해병대원 전사자 2명, 서정우 하사, 문광욱 일병, 군인 중경상 16명, 민간인 사망자 2명, 김치백, 배복철, 민간인 중경상 3명의 인명피해와 각종 시설 및 가옥 파괴로 재산 피해를 입었다. 한국전쟁의 휴전협정 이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대한민국의 영토를 직접 타격하여 민간인이 사망한 최초의 사건으로 국제사회의 큰 관심을 끌었으며, 당시 국제사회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규탄했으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정당한 군사적 대응이었으며 전적인 책임은 대한민국에게 있다고 주장했다. 천안함 침몰 사건에 이어 8개월 만에 벌어진 이 사건으로 인해 양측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다.